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참부채버섯을 만나러 버섯산행을 가네요. 황금 물결에 가을이 익어가네요. 귀한 아이를 보네요. 멋지게 붙었네요. 분홍 느타리예요. 이명으로는 칡 느타리 버섯이라고 하네요. 상태는 깨끗하니 좋네요. 분홍 느타리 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칡 덩굴에서 난다 해서 칡 느타리 버섯이라고 하네요. 식용이고요. 아, 귀한 버섯이에요. 아, 칡 느타리를 보게 되네요. 한번 채취를 해볼까요? 분홍 느타리 버섯 식용이고요. 칡 덩굴에서 이렇게 붙어 발생한다 해요. 이명으로 칡느타리라고 하네요. 분홍 느타리 버섯, 이명으로는 칡 덩굴에서 난다 해서 칡 느타리 버섯이라고 하네요. 귀한 아이예요. 아, 이쁘네요. 식용입니다. 큰 것도 있고 이제 발생한 것도 있어요. 아, 이렇게 벌레가 먹은 것도 있고요. 아, 쭉 해서 이렇게 붙어 있네요. 저 밑에까지 아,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삼이 나오면 참 좋거든요. 그래서 황절삼하고 참 부채버섯을 보러 왔는데, 아, 이렇게 싱싱하게 보여주네요. 음, 지금 막 나오는 이 유생들도 있어요. 지금 이 유생들이 아주 자그마하게 노랗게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도 나오고, 지금부터 이 참부채버섯은 시작이네요. 아주 작은 유생들도 있고, 이 유생들이 아주 깨알 만한 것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예요. 제가 이 버섯을 볼 때마다 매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제 채널은 초보자님들을 위한 채널이에요. 그래서 반복학습이 중요해요. 반복적으로 제가 이름과 이명을 말씀을 드려도 필드에 나오면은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초보자님들을 위해서 반복적으로 제가 얘기를 하네요. 우리 님들께서는 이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참부채버섯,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는 아, 국물이 맛있는 버섯이에요. 벌레는 많이 잘 들어가는 버섯입니다. 그래서 따서 손질을 해서 소금 한 주먹에 물에다가 담궈서 한 서너 시간 있으면은 벌레는 다 빠져나가요. 벌레가 있는 것은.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작은 것은 벌레가 없어요. 근데 조금 이렇게 큰 것은 벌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부채버섯 이명으로 황금느타리는 소고기 사태하고 무국을 끓여서 드시면은 아, 국물 맛이 아주 좋아요. 참부채버섯은 아, 올해 감을 이십오 일간 따로 상주로 내려가기 때문에 아, 영상에 올리지 못하겠구나 싶었는데, 올해는 특이하게 참부채버섯도 좀 일주일 정도 빠르게 나왔네요. 큰 것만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참부채버섯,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라고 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감사하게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참부채버섯은 이명으로 황금느타리는 일주일 후에 적기가 되겠어요. 아, 지금은 조금 빠르네요. 아, 유생이 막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게 많이 발생이 안 됐습니다. 일주일 후에 오시면은 참부채버섯을 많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